지금 시간 일곱 시 십육 분. 워밍업이 끝나고 지금 본 게임이 지금 바로 더 진행될 예정입니다. 여기는 청주 종합운동장입니다. 예, 많은 사람들이 걷고 뛰고 하면서 훈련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오종원 감독이 저 리더하에 예, 청주 지역에서 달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예, 한 이십여 명이 모였습니다. 자, 지금 시작됐습니다. 우리 오창호수마라톤 동호회에서도 예, 많은 분들이 참가했습니다. 삼백 인터벌, 삼백 미터 빨리 뛰고 백 미터 천천히 뛰는데 백 미터도 이십구 초, 삼백 미터는 오십오 초부터 다양하게 뛰는 것 같습니다. 화이팅! 와, 육십사 초. 그룹별로 페이스가 다 다르게 지금 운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조깅이 편하면 안 돼. 조깅을 맞춰줘야 돼.
와,
오십육, 칠,
오십육, 칠. 화이팅! 와, 화이팅!
육십.
육십,
끝까지 따라가. 못 붙으면 하나 빼고 해. 육십이.
육십이 초 삼백 미터 인터벌 육십이 초 그룹. <laughs> 자전거 타고 왔어? <laughs> 어지러워? 비내리야?
아, 모르겠어요. 저 스타트 하려고 하니까 이상하네.
어, 그럼 쉬어야 돼.
느낌이 안 좋아.
어, 너무 열심히 한 거 아니야?
잘 지내? 잘 지내지?
어, 잘 지내고 있어. <laughs> 화이팅!
멋이, 열심히 아주 멋있어.
<laughs> 어, 조심해 가고. 어, 몸 관리 잘해. 어.
화이팅 화이팅! 화이팅! 와, 와, 삼백 미터 오십오 초에
육십.
화이팅! 화이팅! 육십일 초 그룹. 저기서부터 또 시작. 백 미터 쿨링 다운 하고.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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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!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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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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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다. 야, 야, 아, 멋있습니다. 화이팅 화이팅! 오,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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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대단하다. 와, 멋있다. 오, 배성일이 대단하다. 오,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멋있다. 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우와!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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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대단하다. 운동이 여기 후끈후끈하네. 이야, 대단하다. 와, 대단하네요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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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떨어지지 마. 끝까지 가.
끝까지 끝까지 다 왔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와, 빠르다. 빠름 빠름. 화이팅! 오, 불 켜졌다. 화이팅! 열기 후끈후끈. 대단하다 다들. 야, 멋있다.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. 끝까지 다 왔어 다 왔어. 화이팅! 다 왔다. 와, 빠르다. 기한 화이팅! 오, 이야. 아, 성일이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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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! 마지막 다들 최선을 다하는 모습 대단합니다. 이야. <laughs> 대단하다. 어, 화이팅! 대단하다. Last one 화이팅! 와, 이거 그래. <laughs> 아이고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아, 대단하다. 화이팅! 야. 자, 지금 마지막 마무리 되고 있습니다. 훈련. 화이팅! 오, 끝까지 대단하다. 고생했어요. 라스트. 오, 재성이 빠르다. 오, 하나 더? 대단하다. 화이팅! 화이팅! 오늘 성일이 대단한데? 와, 오늘 저 열심히 뛰신 분들입니다. 아, 멋있다. 다 됐어요? 준비. 오케이.